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티라티라티비의 티라노입니다. 자, 오늘 이 티라티라가 무엇을 할 것이냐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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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는 비행기를 타보려고 합니다. 짜잔. 헤이 자비스, 속도 올려. 슝. 진짜 그 퀄리, 퀄리티가 좋은 게 옆으로 틀면은 요것도 같이 이렇게 틀어져요. 이렇게 뒤에 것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. 근데 나 왜 조종석이 안 타있냐? 조종석은 요 앞인데. 뭐야, 이거 에이아이야? 뭐야, 에이아이가 이렇게 하는 거야? 오, 그러면 대단한 건데 이거. 지능형 에이아이. 비행기까지 조종하다. 뭐 하냐고요? 오, 장난치고 있는데요? 이게 재밌어가지고 지금. 에이아이 위로 올라가. 음, 과연 도로에서 달릴 수 있을까? 놀랍게도 도로에서 달릴 수가 있습니다. 진짜 자동차가, 뭐야, 자동차처럼 달릴 수 있어요. 슈. 아, 그냥 대충 여기 착륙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깡끼. 그럼 여러분들 안녕. 자비스 멈춰.